근데 11번이 얘들아 작년에 이 문제가 은근히 오답이 되게 많았거든. 상위권에서. 단위, 그러니까 너희가 다 589라고는 써있잖아. 숫자 배열이, 그지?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게 몇 자리 수인지까지 우리가 완벽하게 좀 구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대부분 뭐 이런 거가 이제 돈 문제로 좀 나오게 되면 이게 뭐 이렇게 35만 원 이렇게 나와도 35라고 쓰지 35에 땡땡땡땡 자 이런 거 잘 안 붙이잖아. 계산할 때. 이 말 무슨 말인지 알지? 근데 이거는 그것까지 좀 생각을 해서 내게끔 좀 낸 거야, 문제에서. 그러니까 지금 단위가 1, 하나, 둘, 셋, 넷. 니네 한 장 통과할 때마다 얘들아 5%씩 감소하니까 0.95의 100승. 이게 답인 거 맞아? 이거 항상 나는 얘들아 는 K로 둔단 말이야. 이거 니네 어차피 그 계산하면 양변 로그 씌워서 계산할 거 아니야. 양변에 씌우는 거야, 얘들아. K라고 두고 우리의 목표는 얘들아 누구 값 구하는 거야? K값 구해주게 되는 거 맞아, 얘들아. 말 그대로 K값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항상 이런 문제는 는 K로 두고 양변에 로그를 씌워서 K값이 답이다라는 걸 명시해야 헷갈려서 이제 푸는 일이 없어. 나중에 여기에만 로그 씌워서 신나게 계산해 보면 내가 본인이 얘들아 뭘 구한지 까먹을 때가 많단 말이야. 혼란스러울 때가 많단 말이야. 자, 그래서 여기다 로그를 씌워주게 되면 4 더하기 100 로그 95. 자, 봐봐. 로그 100분의 95잖아. 근데 나는 계산 어떻게 할 거냐면 로그 9.5가 나와 있잖아. 그러니까 로그 얘들아 100분의 95라는 건 10분의 9.5거든. 그럼 100 있고 얘들아 로그 9.5, 로그 9.5에서 너희가 1 빼주게 되는 거 맞아? 이렇게? 계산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? 얘가 얘들아 는 제발 로그 K라고 얘들아 우리가 써 놓자고. 자, 여기까지 괜찮겠니? 그리고 니네가 얘들아 여기서 얘를 빼면 0.0223 이렇게 나오니까 100 곱하면 2.23 이렇게 나오잖아. 마이너스 2.23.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붙어 있는 거니까. 그럼 잘 생각을 해봐 얘들아. 여기서 끝난 게 나는 여기서 끝낼 거야. 어차피 숫자별이 다 589잖아. 4에서 2.23 빼면 얘들아 이거는 1.땡땡땡 나오지 않아? 그럼 여기 지표가 1이니까 K는 몇 자릿수야? 두 자릿수잖아. 589 두 자릿수 몇 번이야? 3번 이러고 넘어가는 거야, 내신 때는. 이 정도는 우리가 지표 가서 다 알고 있을 거니까. 물론 이제 정확하게 계산해 보면 1 더하기 0.77이잖아.
이거 지금 계산한 게 요만큼 계산한 게. 다시 한번 써볼게. 왼쪽에다가 로그 K가 1 더하기 0.77인데 0.77이 로그 5.89래. 얘가 뭔데? 로그 10 아니야? 그러니까 로그 K는 로그 뭐랑 똑같은 거야? 58.9랑 똑같아지는 거 맞니? 그래서 K 값은 얘들아 3번 이렇게 푸는 건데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실전에선 갈 필요가 없잖아. 알겠냐? 벌써 얘들아 지표 1인 거 나왔으니까 벌써 두 자리에서 생각해줘야 되는 거 맞아? 아무튼 좀 단위 때문에 아마 틀린 친구들이 꽤 있을 거고, 자, 기억해 얘들아. 는 K로 두고 양변에 씌우는 거야 로그는. 알겠니?